아, 이거 다 허용해준다고? 대박인데? 농촌 체류형 쉼터 기존 농막과 어떻게 달라지는지 저희 농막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단단팜입니다. 오늘은 저희 농막 앞에 앉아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농사하던 중에 앉은 거라 최대한 초췌한 얼굴을 가리려고 선글라스를 썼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농촌체류형쉼터 세부 사항들이 발표가 됐습니다. 저희가 이 뒤에 보이는 이 농막을 놓고 삼 년째 주말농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촌 체류형 쉼터가 어떻게 결정이 나는지 총각을 곤두세우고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며칠 전에 세부 사항들이 발표가 나자마자 이렇게 프린트로 뽑아서 꼼꼼히 제가 읽어봤는데요. 읽고 나서 사실 좀 놀랐습니다. 막연하게 생각해 오던 것들보다 훨씬 더 파격적이라고 느껴졌거든요. 뭐 사람마다 이 세부 사항들을 보고 느낀 점은 다르겠지만 저희는 그동안 농막 생활을 해오면서 되게 타이트한 규제들에 둘러싸여서 조심조심 생활을 하는 입장이었다 보니까 이번 농촌 체류형 쉼터 발표 내용들이 꽤나 허용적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좀 놀란 포인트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역시나 기존 농막들을 별다른 조건 없이 농촌 체류형 쉼터로 편입될 수 있게 만든 점입니다. 이월에 체류형 쉼터 정책이 발표되고 나서 아, 이제 기존 농막은 망했다. 기존 농막들은 이제 예전처럼 창고 개념으로 돌아가야 한다. 이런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아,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다. 기존 농막들도 당연히 체류형 쉼터로 편입이 될 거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말이 안 되죠. 뭐 결과적으로 제 말이 맞기는 했지만 제가 조금 걱정했던 부분은 기존 농막들이 체류형 쉼터로 편입되는 과정에서 뭐 추가되어야 되는 어려운 조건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 조금 불안했었거든요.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어, 소방 안전과 관련된 작은 부분들만 추가하면은 농촌 체류형 쉼터로 쉽게 전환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농막 가진 분들 입장에서는 다행이고 기쁜 일입니다. 그리고 또 놀랐던 것은 그동안 농막에서는 불법으로 여겨졌던 주차장, 처마, 데크가 모두 허용되었다는 점입니다. 제가 너무 기대를 안 하고 있었나 봐요. 그리고 더 놀랐던 거는 이러한 부속시설들이 농촌 체류형 쉼터 열 평 면적과는 모두 별개로 허용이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기존 농막 같은 경우에는 정화조 면적까지 포함해서 이십 제곱미터 이내로 설치를 해야 했기 때문에 저희가 딱 여섯 평짜리 농막밖에 놓지 못했거든요. 이 정도면 기존 농막보다 훨씬 좋아지는 겁니다. 앞으로 농촌 체류형 쉼터 준비하고 시작하시는 분들 너무 부럽고요. 물론 저희도 이제 체류형 쉼터로 전환을 할 것이고, 저희가 이제 여섯 평 농막밖에 안 놓았기 때문에 네 평의 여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여유 있는 부분을 앞으로 어떻게 채워나갈 것인지 차근차근 행복한 고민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존 농막과 비교해서 어떤 시설들이 어떻게 좋아질지 저희 땅에 놓인 농막과 그 주변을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덥다.
먼저 주차 공간입니다. 기존에는 따로 주차장을 만들 수 없었다 보니까 그냥 흙밭에다가 이렇게 주차를 해야 했습니다. 흙밭이다 보니 봄 지나고부터는 잡초가 무성해져서 이 구역 관리가 보통 일이 아니었거든요. 한여름에는 거의 포기하는 단계에 이르러서 밀림에 주차하는 기분이었습니다. 근데 이 구역에 주차장을 조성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파쇄석이나 보도블럭을 깔아서 주차장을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 관리가 훨씬 편해지겠죠? 너무 환영하는 부분입니다. 주차장은 한 면만 허용하기 때문에 십이 제곱미터 내에서 조성을 해야 하고요. 주차장의 경우는 바닥만 만들 수 있고요. 위쪽으로 천막 등으로 가림막을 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고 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어쩔 것이며 여기다 하면.
두 번째는 처마입니다. 기존 농막에는 처마 설치 규정이 명확히 있지 않았는데요. 이번 체류형 쉼터 발표와 함께 명확한 처마 규정도 나왔습니다. 건물의 내면 모두 일 미터까지 처마 설치가 가능합니다. 일 미터가 넘어가면 건축 면적에 포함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하고요. 저희 농막에는 처마랄 것이 없었기 때문에 어닝을 설치해서 처마 역할을 대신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이 어닝이요, 비싸기는 비싼데 아무래도 벽에 붙여놓는 거기 때문에 비가 오고 바람 불면 많이 흔들리고 불안합니다. 그래서 상시로 펴놓지 못하고 잠깐씩만 폈다 접었다 불편하게 사용을 해야 했습니다. 비가 올 때는 신발을 안으로 가지고 들어와서 농막 바닥에 올려놔야 했어요. 아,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 근데 이제 처마를 설치하게 되면 최소한의 비가림이 되기 때문에 건물 앞부분 활용이 조금 더 용이해질 것 같습니다. 근데 처마 일 미터는 사실 넓지 않습니다. 처마 일 미터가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닝을 일 미터 넓이로만 펼쳐보았습니다. 비가림 정도는 될 수 있겠지만 해가림용으로는 음, 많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 원래 처마의 용도가 여름철 실내로 들어가는 해를 가려주는 용도이고요. 외부 그늘을 만들어주는 용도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처마를 설치한다고 해도 쉼터 외부에 그늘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닝이 추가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데크입니다. 데크는 농막에서는 가장 강력하게 단속하는 부분 중 하나였는데요. 체류형 쉼터에서는 허용을 해준다고 하니 너무 다행입니다. 저희는 차선책으로 야자 매트를 깔고 사용해 왔는데 맨바닥보다는 생활하기 편하지만 이게 금방 더러워지고 해지기 때문에 사용기간이 길지 못합니다. 데크를 허용한다고 하니 앞으로 농막 앞부분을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발표에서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데크는 가장 긴 외벽에 일 점 오 미터를 곱한 면적까지 허용한다는 문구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폭이 일 점 오 미터까지만 허용된다는 건가? 의문이 들어서 농사 커뮤니티에도 물어봤는데 의견들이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담당 공무원과 통화를 했고요. 이제 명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건물의 외벽 길이에서 일 점 오 미터를 곱해서 나오는 면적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건물 외벽 길이가 십 미터라고 하면 거기에 일 점 오 미터를 곱해서 십오 제곱미터의 면적이 나오는데요. 건물 외벽을 따라 폭 일 점 오 미터로 길게 채울 수도 있고 오 미터 길이로 폭을 삼 미터로 넓게 빼서 넓은 데크를 만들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그 면적을 앞면뿐만 아니라 옆면이나 뒷면에도 나눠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전체 면적 규정만 넘지 않으면 원하는 방식대로 설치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너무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 현재 저희가 깔아놓은 야자매트 폭이 이 미터인데요. 저희는 가족수가 적어서 이 정도에서도 캠핑 테이블 펼쳐놓고 바베큐도 하고 했는데요. 좁은 느낌이 있었습니다. 조금 여유있게 건물 앞 공간을 활용하려면 데크 폭이 삼 미터 정도는 돼야 할 것 같습니다. 쉼터 앞 공간을 어떤 용도로 할지 고민하시고 판단해서 데크 모양을 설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최대 십이 년이라는 사용 기간이 발표돼서 걱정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말이 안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농촌 체류형 쉼터의 큰 진입장벽이 될 만한 조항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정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십이월 시행 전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다양한 의견 개진을 통해서 꼭 바뀌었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자, 어떠신가요? 새롭게 체류형 쉼터 시작하시는 분들은 규정에 맞게 차근차근 준비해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처럼 기존에 농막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이제 고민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여섯 평 농막이 좁기 때문에 이 농막을 처분하고 아예 열 평짜리 체류형 쉼터를 새롭게 가져다 놓는 분도 계실 테고요. 물론 마음은 다 같으실 거예요. 다 넓은 열 평 체류형 쉼터 갖다 놓고 싶으시겠죠. 근데 문제는 돈이 없고 돈이 없고 돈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은 아마 현재 농막은 그대로 두고 앞으로 주차장이나 처마, 데크 같은 부분들을 어떻게 추가할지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렇게 시설들을 이미 조성해 놓은 상황에서 이것들을 다 뜯어내고 새롭게 데크를 깔고 처마를 추가하고 이런 것도 사실은 만만치 않은 작업입니다. 돈도 많이 들고요. 그래도 아직 십이월 시행까지는 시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저희도 열심히 생각하고 고민하면서 어떻게 이 주말농장 시설들을 더 알차게 가꿔나갈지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고민하는 과정이나 뭐 공사하는 과정들도 꼼꼼히 공유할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같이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